군대 개미의 유전자로 만들어진 개조실험제국 메스의 전투원, 설정상 성별이 존재하지 않는다. 온몸이 빨간색이며 초록색 눈을 가졌고 왼쪽 가슴에는 약점이기도 한 인공심장이 있다. 여섯 개의 이빨과 손톱을 무기로 가졌지만 그냥 장식이고 오른쪽 손목에는 둔기에 가까운 갈고리가 달려있다. 이빨은 매우 단단한데 이십육 화에서 루가 집은 사과를 물었더니 사과가 통째로 깨졌다. 일 화에선 용해실을 내뿜는 능력과 입에서 강력한 산성 용해액을 발사하는 능력을 사용했지만 일 화 이후로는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 섬뜩하게 생긴 손톱과 이빨로 싸울 것 같은 이미지와 달리 실제로는 여타 슈퍼전대의 악의 조직의 전투원들처럼 평범하게 싸운다. 요리를 돕거나 작은 운송기를 조종하는 일을 제외하면 역대 전투원들 중에서도 지능이 가장 낮다. 사실상 맨몸으로 덤벼드는 데다 지능이 낮으니 인간의 언어로 말할 수도 없고 변장도 하지 않는다. 전투력은 역대 수많은 특촬 전투원들 중에서도 독보적인 최약체급인데 작중 오 화에서 한 경찰관한테 그냥 쓰러지기도 했고 사십일 화에서 수전사에 의해 아이가 되어버린 그린 플래시한테 그냥 당하는 걸로 나왔다. 그 외에도 사십 화에선 처형도시 책임자인 시벨한테 그냥 당했다. 이십육 화에서의 모습을 보면 먹이는 라보기지내에서 만들어지는 열매를 먹는 듯하다. 특히 이빨이 매우 단단한 점이나 실제로도 개미들이 단 것을 좋아하는 점을 감안해보면 그럴싸하다. 또한 이 에피소드에서 나온 요리를 돕는 조로들은 오른손목에 갈고리가 없던 점을 보아 메스에서도 요리 등 전투의 업무 담당용으론 갈고리 없는 개체들을 만들어서 쓰는 듯하다. 여담으로 마스크가 슈퍼전대 히어로의 마스크 재질과 같은 에프알피제이기 때문에 역대 전투원 중 돈이 가장 많이 든 전투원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조로들의 이빨은 작중 등장하는 수전사들 중 곤충이 베이스인 경우들과 구조가 같다.